2008년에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썼던 가사고, 전역한 다음에 정글에 있을 때 앨범 내고 싶었는데 뭐 그때 못 나왔으니까 발표하지 못했고, 그리고 Lonely Hearts EP 때 수록하려고 그러다 안 했어. 근데 이제서야 공개하게 되는 노래. Yo, 들어봐. Yeah. 2003년 더운 여름 둥지를 벗어나서 좁은 고시원 생활 20대 청춘의 전반전. 음악의 뜻을 품은 내게 새로운 전환점. 한솥 도시락으로 삼시세끼를 채워갔어. 폰 바꾸고 나서 새롭게 바뀐 연락처. 가족 없는 낯선 환경 희망을 안고서 달려. 7월의 무더위의 열기는 마치 월남전. 9 to 10 오컨을 틀 때 상황은 역반전. 방 안에 처박혀 혼자 가사를 써갔어. 절망적인 순간은 힙합이 스트레스 처방전. 저작권이 없던 내게 역시 없는 건 영향력. 허나 그 시절은 내게 있어 최고의 명장면. 가을이 찾아올 때쯤 느꼈던 자살 충동. 외로움을 이겨내려 맘을 가다듬고 노래하는 소원에게 바로 고 둘이 뭉쳐보자며 옮긴 곳은 봉천동. 불가능은 날 못 막어. 비록 못나도 닿기 전까진 절대로 안 포기해. 아무도 날 못 말려. 모두 손나도 닿기 전까진 절대로 안 포기해. 신림역 근처 8평짜리 작은 단칸방. 거기서 GLB 사마디 소론가의 한바탕. 월세가 밀릴 때면 긁곤 했던 방바닥. 대신 우리들의 열정은 차차차 람바다. 매일 밤마다 마이크 앞에서 written freestyle. 16마디에 떨쳐버린 지든 일상. 주말 저녁 수많은 처녀들이 모인 클럽. 스타일 좋은 누나 겨눠 마음 많은 조인성. 놀기도 많이 놀았지. 그 덕에 F학점. 수업보다 공연 준비에 친구들 중 제일 바빠. 내 박자에 빠져 학교 생활은 개판쳐. 그러나 펜과 종이 앞에서 방아쇠를 재장전. 여름엔 무더위 겨울엔 강추위로 고생. 04년 사스가 유행할 때 감기로 고생. 외로움과 서러움을 감추지를 못해 돌연 공연 취소 작업 중단 땅을 치며 통곡해. 강수지의 노래 마냥 흩어진 난 날들. 1,000원으로 사먹은 낙원상가 국밥 한 그릇. 완쾌 후 다시 꿈을 찾아 나서는 사냥꾼. 검은 리듬으로 물들어갔던 서울시 관악구. 불가능은 날 못 막어. 비록 못나도 닿기 전까진 절대로 안 포기해. 아무도 날 못 말려. 모두 손나도 닿기 전까진 절대로 안 포기해. 정들었던 봉천동과의 뜨거운 안녕. 아버지께 손을 벌려 이사한 곳은 강남역. 비싼 보증금과 월세 2개짜리 방. 여유 있는 척 겉으론 뽐냈지만 실은 조달려. 24장의 달력을 찢어넘긴 결과 Resounding 발매 누가 뭐래도 내게 평방. 고생한 것에 비해 냉정한 평가. 버스 정류장 가운데서 난 몰래 울었다. 현실은 성실했던 날 등 돌리고 변심해. 허탈한 맘에 유학 후 입대를 결심해. 꿈을 펼치기엔 노력보다 오늘도 점치네. 불만족스러운 현실에 잠시 휴식이 절실해. 인터넷 팬이 돼가던 어느 날 앨범 잘 들었다는 전화 속 목소리에 어머나 하늘은 아직 나를 버리진 않았었구나. 더블 D 개코 형은 날 비하면 슈퍼스타. 파도라는 곡에 거친 파도를 타고 계속해서 2005년 7, 8월에 작업 위통을 벗고 녹음했던 정당한 선택. CD를 매개체로 시기적절한 contact. DJ DOC 하늘이 형 덕분에 클럽 메리 제인에서 즐거웠었던 무대. 2009년까지 JK 형과 정고팸 20대 청춘의 기억들 너무 소중해. 불가능은 날 못 막어. 비록 못나도 닿기 전까진 절대로 안 포기해. 아무도 날 못 말려. 모두 손 놔도 닿기 전까진 절대로 안 포기해. 불가능은 날 못 막어. 비록 못나도 닿기 전까진 절대로 안 포기해. 아무도 날 못 말려. 모두 손 놔도 닿기 전까진 절대로 안 포기해. 클럽 안에.